공자의 논어에서 제6편 옹야. 옹은 성이 엄이고 이름이 옹입니다. 중궁은 그의 자. 1. 공자께서 말씀하시기를 옹은 가히 남면하여, 남면은 임금이 정사를 듣는 자리입니다. 거기서 백성들을 남면하여서 정사를 듣는 자리에서 백성들을 다스릴 만하다. 중궁이 자상백자는 어떠냐고 묻자 공자께서 대답하시기를 가하다. 소탈하니라. 자상도 정사를 맡아볼 인물이기는 하지만 좀 너무 소탈한 것이 흠이다. 중궁이 또 묻기를 거하는 것에는 조심스럽고 행동하는 데에는 소탈하게 하여 백성들에게 임한다면 역시 가능한 것이 아니겠나이까? 그러나 거처하는 것도 소탈하고 행하는 것도 소탈하다면 너무 소탈한 것이 아니오이까? 공자께서 말씀하시기를 옹의 말이 그럴듯하구나. 자신의 생활을 경건하게 취하면서 백성에게 어느 정도 소탈하고 호탕하게 대한다면 그 소탈함은 별 문제가 되는 것이 아니다. 그러나 자신의 생활도 백성을 다스리는 데에도 모두 소탈하다면 그것은 소탈함이 너무 지나치지 않느냐는 물음이었다. 그러자 공자도 염옹의 말에 수긍하고 제자의 말을 기뻐하였다. 2. 애공이 묻기를 제자 중에서 누가 학문을 좋아하나이까? 공자가 대답하기를 안회, 안회는 아주 공자가 가장 좋아하는 제자, 스승의 사랑을 독차지한 제자. 그런데 안타깝게도 32살로 세상을 뜬 제자. 안회가 있어 학문을 좋아하고 노여움을 오래 지나지 아니하며 허물되는 일을 두 번 하지 않았으나 불행하게도 명이 짧아 일찍 죽은지라 그가 떠나간 지금에 와서는 학문을 좋아하는 사람을 듣지 못하였나이다. 이 구절의 공자의 말만 보더라도 안회가 얼마나 수양에 힘썼는지 알 수 있고 배움을 좋아하고 노여움을 옮기지 않고 한 번 저지른 과실을 두 번 다시 저지르지 않았다고 한다. 공자는 이러한 수양을 학문이라고 했다. 몇 줄의 글만 읽고 마음에도 없는 말을 마구 떠들어대는 것은 한낱 글재주에 지나지 않는다고 생각했다. 그러므로 애공의 물음에 안회가 떠나간 지금에는 학문을 좋아하는 사람을 보지도 듣지도 못했다고 대답했던 것이다. 조금 알고 떠든 글은 마구 떠들어대는 것을 학문을 좋아하는 사람이라고는 말하지 않았던 것인가 봅니다. 3번의 가. 자화가 공자의 심부름으로 제나라에 가게 되어 염자가 자화의 어머니를 위해 곡식을 청해 보내줄 것을 청하자 공자께서 말씀하시기를 여섯 말 넉 대를 보내주어라. 염자가 조금 더 주시면 좋지 않을까요? 하자 16말을 보내주어라 하고 공자께서 말씀하셨거늘 염자는 곡식을 80섬을 보내주었다. 80, 16, 80섬. 공자께서 말씀하시기를 적이 제 나라에 갈 때는 살찐 말을 타고 가벼운 털옷을 입었다고 들었다. 군자는 곤궁한 사람을 도와주되 부한 이는 더하여 주지 않느니라. 제나라의 자화를 사신으로 보낼 때 그 자화가 좋은 말과 좋은 옷을 입고 갔다는 말을 듣고 그의 집안은 부유한 것인데 공궁에서 다급한 사람은 도와주되 여유가 있는 자에게는 더 보태주지 않는다고 하여서 염자를 일깨워 주었다. 나번 원사가 가신이 되자 곡식 900섬을 주시거늘 그것을 사양하였다. 그러자 공자께서 말씀하시기를 그러지 말라. 너의 이웃과 향당에 나누어 주어라. 4. 공자께서 중궁에 대해서 이르시기를 얼룩소의 새끼가 털이 붉고 뿔이 바르니 사람들이 비록 제물로 쓰지 않으려 하나 산천의 신이 그것을 버리려 하겠느냐. 이 구절은 공자가 중궁에 대해 논한 것이다. 어미는 얼룩소지만 새끼는 얼룩소가 아니며 뿔도 바르다는 것은 사람에 비유하면 아비는 천하고 행실이 부정하나 자식은 그렇지 않다는 말이다. 그리고 그 새끼를 제사의 제물로 쓰지 않으려 하나 산천의 신은 그것을 버리려 하지 않는다 하면 아무리 천박한 가문에 태어났다 하더라도 사람만 똑똑하고 덕이 있으면 마땅히 세상에 쓰이게 된다는 뜻이다. 공자의 이런 말을 보되 가문이나 가세를 보기보다 우선 그 사람의 인품과 인격을 보아야 한다는 것이다. 5번 공자께서 말씀하시기를 회는 그 말씀이 석 달이 지나도 어진 것을 어기지 않는다. 그러나 그 나머지 제자들은 겨우 하루나 한 달 동안 어진 것에 이를 뿐이니라. 공자는 학문의 범위를 아는 거에서 그치지 않고 행위까지 결부시켜 알고 있는 것을 행동으로 옮겨야만 학문을 하는 것이라고 했다. 안회는 제자들 중에서도 가장 학문이 뛰어난 사람이었다. 석 달 동안 한 번도 어진 마음을 어기지 않았다고 하리만큼 몸과 마음을 닦는 착실한 수양인이었다. 그러나 그 외의 제자들은 하루나 고작해야 한 달 정도를 넘길 만한 사람들이었다. 그래서 공자는 제자 안회가 죽은 다음 생각이 날 때마다 이렇게 한탄했던 것이다. 6.
계강자가 묻기를 중유는 가히 정사를 맡아볼 만합니까? 공자께서 말씀하시기를 중유는 과단성이 있으니 정사를 맡아보는데 무슨 어려움이 있겠습니까? 묻기를 사는 가히 정사를 맡아볼 만합니까? 말씀하시기를 사는 모든 일에 통달해 있으니 정사를 맡아보는데 무슨 어려움이 있겠습니까? 묻기를 구는 정사를 맡아볼 만합니까? 말씀하시기를 구는 재능이 있으니 정사를 맡아보는데 무슨 어려움이 있겠습니까? 과단성, 모든 일에 통달함, 재능, 이런 것들을 제자들의 특색으로 다 찾아냈습니다. 7. 계씨가 민자건을 비고을에 읍제를 시키려 하자 민자건이 말하기를 나를 위해서 잘 말씀드려 주십시오. 만약 또다시 나를 부르러 온다면 그때는 내가 반드시 문으로 가 있을 것입니다. 문은 노나라의 북쪽인 제나라의 남쪽 경계를 흐르고 있는 강입니다. 당시 노나라 대부 계씨는 나라 정치를 자기 마음대로 흔들었기 때문에 상당히 비난받았던 인물이다. 심지어 공자와 같은 성인도 그를 비난하기에 이르렀다. 그러나 공자 제자이며 덕행 높기로 이름난 민자건이 계씨의 청에 그러니 공자 제자이고 덕행이 높은 민자건이 계씨 청을 들어줄 리 만무했다. 그래서 민자건은 두 번 다시 자기에게 그런 청탁을 한다면 문, 즉 제나라로 가겠다고 말한 것이다. 문은 노나라 북쪽에 있으며 제나라의 남쪽 경내를 흐르는 강 이름이다. 8. 백우 역시 공자의 제자, 노나라 사람. 백우가 병이 나자 공자께서 문병을 가셔서 스스로 창문을 통하여 손을 잡으시며 말씀하시기를 희망이 없구나 천명이다. 이 사람에게 이런 병이 생기다니, 이 사람에게 이런 병이 생기다니. 9. 공자께서 말씀하시기를 어질도다 회여. 이 또 안회에 대한 얘기. 한 소쿠리의 밥과 한 표주박의 물로 누추한 것에 거처하여 산다면 다른 사람은 그 근심을 견디어내지 못하거늘 회는 즐거움을 잃지 않는구나. 어질도다 회여. 여기서 단사 표음, 일단사 일표음으로 요렇게 일단사 한 소쿠리의 밥, 표음 한 표주박의 물.
10. 염구가 말하기를 선생님의 도가 싫은 것은 아니나 힘이 미치지 못하나이다. 공자께서 말씀하시기를 힘이 미치지 못하는 자는 중도에서 패하기 쉬우나 지금 너는 획을 긋고 있느니라. 11. 공자께서 자하에게 이르시기를 너는 군자의 선비가 되고 소인의 선비는 되지 말아라. 군자의 자기 자신을 수양하면서 지와 행을 일치하는 사람이 되어야지 소인이 되지 말아라. 이것은 자기의 이익과 명예를 앞세우는 속된 인간은 되지 말아라. 소인에게도 비상천외한 재주가 있고 남달리 학문을 많이 하는 사람도 있다. 그렇지만 그들이 많이 알고 있다는 것은 대체로 입으로만 떠벌리는 것이지 진정한 마음과 행동으로 나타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공자는 제자인 자하에게 소인의 선비가 되지 말라고 당부했던 것이다. 12. 자유가 무성의 읍제가 되었을 때 공자께서 말씀하시기를 너는 인재를 얻었느냐? 자유가 말하기를 담대 멸명이란 자가 있사온데 그는 행함에 있어 지름길로 가지 않고 공사가 아니면 제 방에 들어오지 않나이다. 13. 공자께서 말씀하시기를 맹지반은 자기 자랑을 하지 않는다. 패하여 달아날 때에는 뒤에서 적을 막았지만 성문에 이르러서는 말에 채찍을 가하면서 일부러 뒤에 처진 것이 아니라 말이 나아가지 않았구나 하고 말했느니라. 그래서 맹지반은 노나라의 애공 때 대부벼슬을 지낸 사람인데 제나라가 노나라를 침범해서 두 나라는 싸움을 벌이게 됐을 때 그 결과 노나라가 패하여 불리한 형세에 처하게 되었다. 맹지반은 일국의 대신이만큼 군사를 이끌고 싸우지 않을 수 없었고 전세가 불리해지자 후퇴를 해야만 했다. 이렇게 되면 장수들이 앞장서 도망치는 게 당시 싸움의 통례였다. 그런데 맹지반은 도망가는 부하 군사들을 추격하는 적군을 막아내기에 전력을 다했다. 뿐만 아니라 그가 뒤늦게 쫓아와 성문에 이르렀을 때도 타고 있던 말을 탓하며 결코 자신의 공적을 앞세우지 않았다. 공자가 맹지반을 두고 말한 것은 바로 이때를 두고 한 말이다. 맹지반인들 어찌 자기 목숨이 아깝지 않았겠는가. 그는 자기 한 목숨보다 수많은 부하 군사를 생각했던 것이다. 공자가 말한 은혜로 아랫사람을 따르게 한다는 군자의 도리를 실행한 것이다. 그러고도 공적을 내세우지 않았다. 그래서 당시의 관리들에 대해 별로 좋은 평을 하지 않던 공자까지도 맹지반에 대해서만은 진심으로 칭찬을 했던 것이다.
14. 공자께서 말씀하시기를 축타의 말재간과 송조의 미모가 없다면 지금의 세상에 난을 면하기는 어려울 것이다. 15. 공자께서 말씀하시기를 누가 감히 이 문을 통하지 않고 밖으로 나갈 수 있으리요마는 세상 사람들은 왜 이 도를 경유하지 않으려 한단 말인가? 누가 문을 거치지 않고 밖으로 나갈 수 있단 말인가? 이와 마찬가지로 도를 행하지 않고 어찌 덕을 쌓을 수 있단 말인가? 그런데 세상 사람들은 인간의 인생의 문인 도를 거치지 않으려 하고 있으니 그렇게 되면 인간 세상의 덕과 예의는 어떻게 된단 말인가? 이것이 바로 공자의 가슴속에 뭉쳐져 있던 걱정이요 문제였던 것이다. 공자가 살아있을 당시는 전국시대인 만큼 나라 정세가 매우 어지러웠던 것이 사실이다. 백성들은 자기 한 몸을 도사리기 여념이 없었다. 어떻게 하면 자신에게 올 피해를 최소한 줄일 수 있을까를 궁리하기 바빴다. 하는 행동이 의가 아니라도 상관하지 않았다. 오직 자기 한 사람만 살아나가면 그만이었다. 이렇게 해서 사회의 질서는 보이지 않는 곳에서부터 차츰 무너지기 시작했고 따라서 백성들의 정신생활은 차츰 불의에 젖어들지 않을 수 없었던 것이다. 그러니 인도가 짓밟히게 되는 것도 어김없는 사실이다. 어질고 착한 사람이 피해를 입는 일이 허다했다. 이렇게 되어가면 장차 천하는 어떻게 된단 말인가. 그래서 공자는 세상의 형편을 근심하지 않을 수 없었고 안타까운 마음을 달랠 수 없었던 것이라 하겠다. 16. 공자께서 말씀하시기를 실질이 문식을 이기면 야인이요, 문식이 실질을 이기면 사인이며, 문식과 실질이 함께 빛나면 바로 군자이니라. 문식은 즉 실속 없이 거죽만 꾸미는 것입니다. 공자는 문을 좋아하고 예를 숭상한 문화주의자라고 해야만 옳을 것이다. 그러나 그가 말하는 문이나 예는 결코 실속 없이 거칠에만 하는 허례나 말로써 모든 일을 해치우는 문약이 아니라 그 문을 바탕으로 하여 실생활을 뜻있고 보람되게 보내고자 노력한 실천주의자인과 동시에 문과 질이 잘 조화되어 균형을 이룬 군자였다. 그러므로 그가 말한 문과 질의 빛남이란 어느 쪽에도 치우치지 않는 중종의 도요, 중용의 사상을 나타낸 것이라고 보인다. 17. 공자께서 말씀하시기를 사람의 삶은 원래 정직한 것이니라. 정직하지 않아도 살아있음은 요행으로 면하는 것이니라.
곱고 바르게 살아야 하는 것이 인간 본연의 길인데 그렇지 않고도 살아있는 사람이 있다면 그것은 요행으로 삶을 누리는 것이다. 인간이 본디부터 지니고 있는 성품, 천성을 나타낸 것이라고 할 수 있다. 사람이 살아가는 데 있어 천성을 그대로 지키지 못하는 경우가 많다. 사람에게는 누구에게나 욕심이 있고 그것이 너무 강하게 발로도 되기 때문에 때로는 본의 아니게 못할 짓도 하게 마련인 것이다. 뿐만 아니라 지나친 욕망에 사로잡혀서 처음부터 그릇된 일을 계획하는 사람도 있다. 설사 그로 인해 한때 뜻을 이룰지 모르지만 오래 계속되지는 못할 것이다. 사필귀정이란 말이 이를 잘 증명해주고 있다. 공자는 이런 사실을 설명하기 위해 천성과 천의를 내세워 말했다. 인간의 천성은 원래 정직하다. 그러므로 곱고 바르게 살지 않고도 삶을 영위할 수 있다면 그건 요행인 것이다. 그 말이나 사상은 수천 수만 년이 지난 이후라도 인간 세상에서 사라질 수 없는 진리라고 할 수 있을 것이다. 18. 공자께서 말씀하시기를 도는 아는 자는 도를 좋아하는 자만 갖지 못하고 좋아하는 자는 즐기는 자만 갖지 못하니라. 지지자는 불여 호지자요 호지자는 불여 악지자니라. 이 구절은 도를 알고 있어서만은 안 되고 알고 있는 것을 실천하는데 그 뜻이 있음을 말하고 있다. 19. 공자께서 말씀하시기를 중인 이상은 가히 높은 도를 말해주어도 괜찮으나 중인 이하는 가히 높은 도를 말할 것이 못 되느니라. 여기서 공자가 구분한 상중하의 세 구분은 지적 구분이 아니라 구분만이 아니라 도덕의 수행에 필요한 모든 요소를 함께 구분한 것이다. 도를 말해줄 수 있는 사람을 그래서 등급을 지어서 구분했는데 그의 철학적 이론과 원리가 그렇게 심오한 것이 아니라는 점을 잘 증명해주고 있다. 그의 철학적 이론이나 도덕적 말은 아무리 머리가 영리한 사람이라 할지라도 밝은 정신과 고요한 마음이 아니고는 그 진의를 이해할 수 없다. 고작 몇 마디 말이나 몇 구절의 글자 자체를 이해하는 데에서 그치고 만다. 그렇기 때문에 빗나간 추측을 하게 되고 따라서 행동 자체도 도가 뜻하는 바에 미치지 못한다. 그래서 도를 말해줄 수 있는 사람을 등급을 구분했던 것이다.
20. 번지도 공자의 제자. 지에 대해서 묻자 공자는 말씀하셨다. 백성의 뜻하는 바에 힘쓰고 귀신을 공경하되 멀리 가면 되느니라. 인에 대해서 묻자 공자께서 말씀하시기를 어진 사람은 어려움을 먼저 하고 얻는 것을 뒤에, 어진 사람은 어려움을 먼저 하고 얻는 것을 뒤에 하면 가히 어질다고 할 수 있느니라. 여기서 귀신은 조상을 말하는 것으로 옛 제도나 고인의 학문을 뜻한다. 귀신을 공경히 받들되 가까이에서 범하지 말아야 함은 옛 문물제도와 고인의 학문을 이어받아야지 되지만 그것을 외람되게 반박하거나 이의를 제기해서는 안 된다는 것을 뜻하고 있다. 옛 성현들의 뜻과 말은 일치하는 수가 무척 많은데 이 구절만 하더라도 석가가 득도한 다음에 설법한 경문에서 같은 뜻을 내포한 말을 볼 수 있다. 나는 생로병사를 깨치기 위해서 옛 성인들의 걸어간 길을 따로 갔노라. 그렇게 해서 나는 마침내 모든 것을 깨치게 되었다. 이 말의 목적은 공자의 그것과는 다르다고 하겠으나 그 속에 흐르고 있는 근본 뜻은 서로 같다고 하겠다. 다같이 옛 성현의 도를 이어받아 새로운 것을 생각하게 되었다는 뜻이다. 석가, 공자, 노자. 21. 공자께서 말씀하시기를 지혜로운 사람은 물을 좋아하고 어진 사람은 산을 좋아한다. 지혜로운 사람은 움직이나 어진 사람은 고요하다. 그렇기 때문에 지혜로운 사람은 즐겁게 살고 어진 사람은 오래 사느니라. 그러니까 공자의 논어의 옹야에서 21번에 나온 글이 요산요수, 인자는 요산이요 지자는 요수, 이거네. 지혜로운 사람과 어진 사람의 성격과 성향을 서로 비교 대조한 것이다. 22. 공자께서 말씀하시기를 제나라가 한번 변하면 노나라에 이를 것이요 노나라가 한번 변하면 도에 이를 것이다. 여기서 제나라는 명예와 실리를 중히 여기는 풍토가 있음을 말했고 노나라는 예의와 신의를 중히 여기는 풍토가 있음을 말했다. 강태공이 제나라를 다스릴 때는 바른 정치를 하기 위해 여러모로 방법을 강구하고 지혜로운 인물을 존중하였기 때문에 자연 제나라 백성들은 각종 경수를 좋아하고 공명을 생각하게 됐다. 따라서 과장도 허위도 생겨났다. 그래서 환공 때에 이르러서는 관중을 등용하여 패도 정치를 실시하기에 이르렀다. 이때부터 차츰 실리도 함께 추구하는 풍토가 싹트게 되었던 것이다. 무왕이 주공 희단을 곡부에 봉하였던 바 희단이 가지 않고 그의 아들 희금이 봉지에 간 것이 바로 노나라다.
그러므로 노나라는 주나라 제도를 잘 보존하면서 제나라 정치의 병폐가 되고 있는 공명을 쫓는 허위와 실리에 치우침을 버리고 예의와 신의를 중히 여기는 정치를 했다. 그래서 공자는 제나라가 한번 변하면 노나라가 된다고 했던 것이다. 또 지금의 노나라가 다소 국력이 쇠약한 점도 없지는 않으나 옛 주나라의 문화와 제도를 잘 보존하고 예를 중히 여기는 미풍을 지니고 있기 때문에 고대 성왕의 정치를 재현시킬 수 있다고 본 것이다. 23. 공자께서 말씀하시기를 모난 그릇에 모서리가 없으니 모난 그릇이라고 할 수 있겠는가? 모난 그릇이라고 할 수 있겠는가? 모난 그릇에 모서리가 없다 함은 이름과 실제가 다름을 말한 것이다. 모난 그릇에 모서리가 없는데 어찌 모난 그릇이라 할 수 있겠느냐는 말은 이름과 실제가 다른데 어떤 실물이라 말할 수 있겠느냐는 뜻이다. 임금이 임금의 도리를 못한다든가 신하가 신하의 도리를 못하면서 어찌 임금이나 신하라고 말할 수 있겠느냐는 말이다. 24. 제아가 묻기를 어진 사람은 비록 사람이 우물에 빠졌다는 거짓고함을 듣고도 그 말을 따라야만 하나이까? 공자께서 말씀하시기를 어찌 그러하겠느냐. 공자는 가게 할 수는 있지만 빠지게는 할 수 없으며 이치에 맞는 말로 속일 수는 있을지언정 이치에 맞지 않는 말로 속일 수는 없느니라. 25. 공자께서 말씀하시기를 군자는 널리 학문을 배우고 예로서 제약하면 역시 도에서 어긋나지 않느니라. 26. 공자께서 남자를 만나보시니 자로가 기뻐하지 않음에 공자께서 맹세하여 말씀하시기를 내가 부정한 짓을 했다면 하늘의 벌을 받으리라. 하늘의 벌을 받으리라. 남자는 위나라 영공 부인으로 품행이 좋지 않은 사람이었어. 공자가 위나라를 방문했을 때 남자 영공의 부인이 면회를 청해왔으므로 부득이하게 만나지 않을 수 없었다. 면회를 마치고 나오자 제자인 자로는 공자가 품행이 좋지 못한 사람을 만난 데 대해서 불쾌하게 여겼다. 그래서 공자는 절대 예에 어긋나는 짓은 하지 않았노라고, 만약 부정한 일이 있었다면 하늘의 벌을 받겠노라고 거듭 맹세한 것이다. 예나 지금이나 오해가 있기는 마찬가지인 모양이다.
27. 공자께서 말씀하시기를 중용의 덕을 행함이 덕의 극치다. 그런데도 이를 행하는 백성이 적어진 지 오래이니라. 중은 과부족이 없는 상태, 용은 공평하고 떳떳한 상태. 모든 일을 하는 데 있어서 모자람이나 남는 것이 없는 것을 바로 중용이라고 하는데, 중용의 도는 항상 변함이 없고 어느 한쪽으로 치우치거나 기울어짐이 없다. 다만 바르고 곧게 실천이 되면 언제나 순리를 따를 뿐이다. 그래서 공자는 이 중용의 덕을 행함이 덕을 행함에 있어서 가장 으뜸이며 선의 극치라고 했다. 그런데 중용의 도란 말로 하기는 쉬워도 실천하기가 어렵다. 조금만 잘못해도 어느 한쪽으로 치우치거나 또는 과함과 부족함이 있다면 이미 중용의 도가 아니다. 그렇기 때문에 중용의 도를 실천함에 있어서 밝은 지혜가 있어야 되고 자신의 마음을 맑게 하는 수양이 따라야 한다. 이런 때문인지 세상에는 중용의 도를 제대로 실천하고 있는 사람이 드물다. 그래서 공자는 한탄했던 것이다. 중용은 공자 이후 유가사상을 대표하는 개념이 되었다 해도 과언이 아닌데 공자의 손자인 자사가 쓴 중용이라는 책이 전해지고 있고 송조 이후의 사서의 하나로 꼽히게 됐다. 중용의 도란 말은 공자 이전에 나온 주역에서도 여러 차례 언급된 바가 있다. 28. 자공이 말하기를 백성들에게 널리 베풀어 능히 무리를 구제하는 사람이 있다면 어떻다고 보십니까? 어질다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인. 공자께서 말씀하시기를 어찌 어질다고만 하겠느냐. 반드시 성인 아니라 요순 같은 사람도 그렇게 하기에는 부족함을 느끼셨을 것이니라. 어진 사람은 자기가 서고 싶으면 남을 세워주고 자기가 달하고자 하는 마음이 생기면 다른 사람을 달하게 해주는 것이니라. 가까운 것을 취해 남에게 비유한다면 그것이 바로 인의 올바른 방향이라 이를 수 있느니라. 자공이 공자에게 널리 덕을 베풀어 중인들을 구제할 수 있는 사람이면 어질다고 볼 수 있느냐고 물었더니 공자는 그런 사람이라면 어질다고 할 뿐더러 성인이라고도 할 수 있다 대답했다. 그리고 나서 옛날 요순 같은 어진 임금도 그렇게 하기에는 자신이 부족하다는 것을 느꼈을 거라 했고 어진 사람은 자신이 생각하는 것처럼 남을 생각한다고 말했다. 그리고도 부족한 자기에게서 가까운 것을 예로 들어 남에게 비유해보며 이를 실천한다면 어질임을 실천하는 데 있어서 실수가 없을 것이라고 덧붙여 설명했다. 어렵게만 생각하고 멀리만 생각한다면 아무 일도 실천할 수 없을 것이다. 그래서 공자는 자공에게 뜻은 있으나 미처 행하지 못하고 있음을 일깨워주는 것이다. 까지가 옹야 편을 주르륵 읽어본 내용들입니다. 끝.